AB 드릴에 관해서 질문사항이 또 많이 올라왔어요. 사실 저도 굉장히 놀랐습니다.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그 조회수가 10만이 넘죠. 초보 골퍼분들의 질문이 다르고 중급자 골퍼들의 질문이 달라요. 사실 제가 AB 드릴을 설명을 드렸을 때 이거는 초보부터 상급자까지 누구나 다 필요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런데 오늘은 조금 더 핵심적으로 조금 더 딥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골프 스윙을 익히실 때 AB 드릴을 하기 전에 가장 먼저 익혀야 될 것은 몸동작의 연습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초보 골퍼를 가르칠 때는 클럽 없이 거의 한 일주일을 연습을 해요. 그러니까 클럽 없이 몸동작을 익혀야 돼요. 그러니까 클럽 없이 어드레스 자세 쓰는 법은 가르쳐 드립니다. 이렇게 상체를 꺾고 무릎을 살짝 락을 풀고 손을 늘어뜨린다. 이게 이제 골프의 가장 기본적인 어드레스 자세다. 여기서 몸동작을 익혀야 돼요. 제일 먼저 어깨를 감싸지고 백스윙을 하고 그리고 다운스윙을 하는데 대부분 초보분들은 이렇게 하세요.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하세요. 이렇게 해요. 골반이 안 움직여요. 골반이 안 움직이고 상체만 이렇게 움직입니다. 처음에는 사실 저도 그 심정을 자꾸 이해하려고 노력을 해요. 평생에 이런 엉거주춤한 자세로 이렇게 공을 쳐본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뭐 필드 하키나 이런 아이스 하키 하기 전에는 사실 골프 스윙 비슷한 운동이 없어요. 다 서서 옆으로 휘두르거나 그러지, 이런 자세로는 밑에 있는 공을 잘 안 휘두르게 되는데, 그러니까 척추축을 고정을 해라, 오른쪽으로 돌아라, 왼쪽으로 돌아라. 근데 이게 골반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모르죠. 그래서 제일 처음에는 백스윙을 하고 이 어깨, 이 오른손으로 어깨를 잡아당기면서 골반을 밀어서 이렇게 도는 거예요. 어깨가 따라가게. 이게 여기에 붙어 있으니까 얘가 가는데 얘가 안 갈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백스윙을 하고 이거를 잡아당기면서 지탱을 하면서 골반을 먼저 이렇게 밀면은 상체가 어느 순간부터 따라가요. 그렇게 되면 요 모양이 나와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처음에 익혀야 될 몸의 동작이에요. 처음에는 이렇게 해보고 그 다음에 잘 안 되면 골반에 손을 올려놓고 백스윙을 하고 골반을 이 손으로 골반을 싹 밀어주면서 허리를 밀고 나가는, 이 손으로 골반을 싹 밀어주면서 허리를 밀고 나가는 요 동작이 초보 골퍼들에겐 제일 어려우면서도 이렇게 연습하면은 손쉽게 익힐 수는 있어요.
내가 중상급 골퍼인데 나는 골반을 거의 체중이동을 안 해봤다. 이런 골퍼들은 이렇게 엉덩이에다가 채를 올려놓고 백스윙을 하고 오른손으로 쭉 밀면 돼요. 오른손으로 밀면서 회전을 하면서 내가 배가 이렇게 나오는 느낌으로 이렇게 미는데, 역시 이것도 왼쪽 어깨는 아주 찰나의 순간이지만 기다려줘야 돼요. 기다리면서 골반이 먼저 가고, 그러면 임팩트가 되는 순간에 가슴은 그래도 공 쪽을 바라볼 수 있죠. 골반은 왼쪽으로 열리지만 이 자세를 지나가면서 연습하는 골프 스윙 할 때 사실 이 동작을 우리가 상하체 분리라 그러잖아요. 백스윙을 하고 상체는 가만히 있고 하체가 먼저 움직이는 거. 상하체 분리가 일반 아마추어 골퍼분들도 그렇지만 선수들도 처음엔 제일 어려워해요. 이거 안 해본 골퍼들은 그냥 왼쪽으로 가고 채는 밑으로 내려오면서 그냥 휘돌려 치었던 골퍼들은 야, 이렇게 가슴을 뒤에다 놓는 느낌으로 하는데 뒤에 안 있구나. 이거를 이제 느끼는 순간 공을 뻥뻥 칠 수 있고 탄도가 많이 뜨게 됩니다. 이 굉장히 어려운 동작인데 아마추어 골퍼분들은 얼마나 더 어렵겠어요. 하지만 최대한 이거를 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로리 맥길로이가 됐건 애덤 스캇이 됐건 타이거 우즈가 됐건 스윙 좋다는 프로들 슬로우 모션 영상을 이쪽 영상에서 찍은 걸 한번 찾아보세요. 백스윙하고 다운스윙 이만큼 내려올 때까지 가슴이 다 보일 거예요. 그 정도로 상하체를 분리를 잘 하고 있는 거거든요. 따라하지 마셔야 될 분들은 몸이 좀 두꺼워서 둔한 분들, 아니면 허리에 좀 문제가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상하체 분리하지 않고 그냥 돌면서 치는 요령을 터득해야 되지만, 대부분 골퍼들은 그래도 어느 정도의 약간의 상하체 분리를 해야 돼요. 그 몸동작이 몸에 익힌 상태에서 AB 드릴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물론 처음에 이 몸동작을 이런 거 클럽 잡고 이렇게 몸을 회전하고 허리를 밀고 나가는 이 동작을 익히지 않은 상태에서 A에서 B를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다 이렇게 칩니다. A 만들기도 힘들고 B 만들기도 힘든데 허리 움직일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익히셔야 될 거는 몸동작. 처음에 공을 막 치는 것이 아니고 연습 스윙을 엄청 많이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약간의 그 인고의 시간을 가지고 백스윙을 10시까지 해보고, 내가 몸이 어느 정도 한 1, 2주 정도 계속 움직이다 보면 몸은 약간씩 잘 돌기 시작해요. 이렇게 돌고, 그리고 다운스윙 때 아주 미세한 차이지만 골반이 먼저 움직일 수 있게 골반이 밀면서 B를 만드는 거예요. 절대 하체를 그냥 가만 놔두고 팔로만 A하고 B를 만든다 그러면 골반은 움직이지 못해요. 그 B 모양이 잘 안 나오고 공이 자꾸 뒷땅이 나요. 훅이 날 수도 있고.
하지만 내가 어느 정도 구력이 있다. 예를 들어서 골프를 뭐 한 2, 3년 이상 치셨다. 그러면은 내 몸은 좀 알아서 이제 움직일 거 아니에요. 내가 평상시에 나는 피니시하고 체중이 왼쪽으로 다 잘 가. 뭐 왼발에 거의 체중이 다 가 있어. 이런 분들은 굳이 이제는 몸이 알아서 반응을 하니까 그런 분들은 하체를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상체 회전으로 AB 드릴 연습하는 거예요. 하체는 알아서 반사적으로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체로만 움직인다 그래도 피니시 때 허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그럼 하체가 잘 움직인 거예요. 제가 이제 처음에 이 AB 드릴 설명드릴 때 A 모양은 쉬운데 B 모양이 어렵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A가 가기가 힘들다 그러면은 아직은 조금 백스윙이 항상 좀 불안하고 초보 단계에 있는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내가 깔끔한 스윙 플레인으로 A까지 갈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일 좋은 방법은 아크를 제일 크게 그려보는 거예요. 아크를 제일 크게 그린다는 얘기가 클럽 헤드가 내 몸은 여기 가만히 있고 센터가 잡혀 있는 상태, 센터가 따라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 클럽 헤드가 내 몸에서 가장 멀리 갈 수 있는 아크를 그려보는 거예요. 이게 절대 따라가지 말고 머리는 제자리 고정을 한 상태에서 클럽 헤드가 그릴 수 있는 가장 큰 아크를 그려요. 이렇게 가면은 겨드랑이 다 벌어지는 거 아니야? 초보 때는 약간 벌어져도 괜찮아요. 제가 연습을 시키는 순서, 일단은 팔이 그리는 아크를 크게 그리게 해놓고 그 다음에 조금 당기면서 겨드랑이를 붙이면서 몸하고의 커넥션을 만들어가면 가장 이상적인 순서로 스윙을 익힐 수가 있어요. 처음부터 팔꿈치 뛰면 안 돼요, 겨드랑이 뛰면 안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스윙하면은 그분은 평생 동안 이 스윙 아크를 못 그려요. 이 팔이 좀 몸에서 자유롭게 노는 그 느낌을 전혀 찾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생각해 보시죠. 자전거 처음에 배울 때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요 하나의 선에서 내가 바퀴가 흔들리지 않게 쭉 가는 연습을 하잖아요. 지그재그 이제 천천히 가면은 그런데 요게 내가 조금 페달을 빨리 밟으면은 쭉 하고 선 타고 가기가 쉬워요. 마찬가지예요. 백스윙을 너무 천천히 그리려 그러지 마시고 요 클럽 헤드가 그리는 아크를 최대한 크게 그리면서 한 번에 쭉 올라가 보세요. 이게 이렇게 하면 벌써 벗어났어요. 굉장히 힘들어요. 어느 정도, 그렇다고 번쩍 올라가는 건 아닌데 여기서 어느 정도의 선을 그리면서 쭉 이 클럽 헤드가 쭉 길게 펴지면 팔이 좀 펴지는 느낌도 들 거예요. 아크를 크게 그리면서 top까지 한 번에 올라가는 게 그게 백스윙 플레인을 깔끔하게 만들 수 있는 요령입니다. 그게 이제 초보 골퍼들한테는 굉장히 필요한 단계고, 그 다음에 이제 B가 어렵다 그랬잖아요.
난 공을 조금 치는 사람인데 그러면은 A는 잘 만드는데 여기서 B가 자꾸 채가 이렇게 딱 이쁘게 쓰질 않아요. 이렇게 나가면 슬라이스라 그랬죠. 이렇게 하면 훅이고, 여기서 A에서 B가 갈 때는 하체의 움직임도 어느 정도 필요하지만은 그것보다도 이 팔의 로테이션이 필요해요. 골프 스윙을 할 때, 백스윙 할 때 클럽 페이스가 열린 거를 그거를 임팩트 때 스퀘어로 다시 가져오는 동작을 우리가 릴리즈라 그래요. 요거 약간 헷갈려 하는 분들이 있어요. 릴리즈를 잘하세요. 그럼 릴리즈라는 그 동작을 임팩트 이후에 여기 어디서 릴리즈를 오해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은 잘못된 겁니다. 골프 용어에서 릴리즈는 요 스퀘어로 가져오는 동작, 임팩트까지의 동작이 릴리즈예요. 릴리즈란 말뜻이 좀 놓아주다 이런 뜻도 되니까 여기가 릴리즈인가 보다. 근데 여기는 릴리즈가 아니고 익스텐션하고 팔로스루예요. 제가 얘기하다 보니까 용어로 자꾸 딴 데로 갔는데, 이 릴리즈를 해주는 동작을 절대 손목을 많이 써서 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양 손목은 거의 쓰지 않고 양 팔뚝을 그대로 감아주면 돼요. 요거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 릴리즈를 야구 스윙이라고 거의 허리 높이에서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축이 가만히 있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요. 여기가 백스윙이에요. 왼손등이 하늘로 갔어요. 여기서 그대로 손목은 하나도 안 쓰고 팔뚝을 그대로 이렇게 감아주면은 자연스럽게 릴리즈가 충분히 돼요. 골프 스윙에서도 팔뚝으로 감아주는 릴리즈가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팔뚝으로 감았을 때 여기에서 조금이라도 delay hit를 조금 더 lagging이 생긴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팔뚝과 손목이 같이 움직여주는 건데, 처음에 초보 단계에서는 대부분의 릴리즈는 나는 팔뚝으로 하는 것이 가장 안정된 볼을 칠 수가 있어요. Lagging이 많으면 많을수록 공이 많이 날리잖아요. 그래서 delay hit 하면서 일관성이 많이 없어지잖아요. 마찬가지예요. Delay hit도 적당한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팔뚝으로 릴리즈하는 느낌으로 큰 근육을 많이 쓰는 게 좋아요. 작은 근육보다는. 그렇게 해서 이 릴리즈 동작이 잘 되면은 A에서 골반을 살짝 밀어주고 릴리즈가 적당하게 되면은 요 B 모양을 잘 만들 수가 있어요. A에서 골반을 살짝 밀어주고 릴리즈가 적당하게 되면은 요 B 모양을 잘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항상 골반이 먼저 밀어줘야 된다. 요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역시 릴리즈는 내가 팔뚝으로 이렇게 감아주면서 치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항상 내 몸 동작, 스윙의 템포 이런 거 생각하시고, 아까 백스윙이 안 된다 분들은 크게 그리고 올라가라 했잖아요. 처음에는 접고 올라가는 거 이거는 그 다음 단계고, 그냥 약간의 캐스팅 느낌이 있더라도 초보 때는 아크를 크게 그리면서 팔뚝으로 릴리즈 하면서 B 동작을 만들어 보시면은 웬만하면 공은 다 똑바로 가거나 이쁘게 약간씩 들어가나요. 공을 자꾸 치면서 AB 드릴을 연습을 잘 해보시고 이쁜 구질을 잘 만들어 보시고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나는 프로들 교육시킬 때 항상 그거 잘못된 거라고. 그거는 릴리즈를 내가 어디서 돌려줄 거냐, 그게 이제 릴리즈 타이밍이고, TV에서 가끔 그렇게 설명을 많이 해요. 릴리즈를 여기서 이렇게 해주세요. 그거 다 잘못된 거예요. 릴리즈는 여기까지가 릴리즈고, 그리고 여기서는 익스텐션이고 팔로스루인데, 주로 여기를 릴리즈를 많이 설명해요. 그거는 그 골프 용어 우리 저기 배우면서도 그거를 많이 잘못 이해하고 있는 용어라고 그렇게 많이 얘기해요.